정부가 주식 양도세 대주주 기준 50억 원을 유지키로 했습니다. 당대표 직무대행 때부터 수차례 여론을 전했었습니다. 적극 수용해준 정부에 감사드립니다. 민주당은 주식시장 활성화와 조세 정상화 두 마리 토끼를 다 잡기 위해 적극 뒷받침하겠습니다. 오늘 아침 추석 민생 안정을 위한 당정협의에 다녀왔습니다. 어느 명절 때와 마찬가지로 올해도 추석 대목을 앞두고 농수축산물 가격이 불안합니다. 지난달 농수축산물 가격이 전년 대비 4.8%나 올랐습니다. 13개월 만에 가장 큰 폭의 상승입니다. 장바구니 물가관리에 비상한 각오로 임하겠습니다. 물가 안정은 회복 중인 내수와 소비 심리에 찬물을 끼얹을 수도 있습니다. 특히 물가는 국민이 가장 직접적으로 체감하는 경기 지표입니다. 경제 성장률이나 각종 통계보다도 국민께서 실제로 느끼시는 경기 상황을 좌우합니다. 기후위기로 인한 경작 환경 변화와 재해 피해를 어쩔 수 없는 천재지변이라고 생각하고 물가 상승을 당연시하면 안 됩니다. 농수축산물 가격이 오를 때마다 농가와 소비자와 함께 피해를 보는 낡은 유통구조 문제를 해결하는 노력도 필요합니다. 민주당은 당 물가대책 TF를 중심으로 종합적인 민생 물가대책을 마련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울러 추석을 앞두고 골목상권과 소상공인 지원, 중소기업 지원 자금의 조기 집행, 택배 노동자 과로 방지 대책 등도 세심히 챙기겠습니다. 민주당과 정부는 국민 모두가 안전하고 따뜻한 명절, 함께 웃는 한가위를 보내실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